아, 오늘은 누가복음 일곱 번째 시간입니다. 누가복음 일곱 번째 시간으로 누가복음 우리 오 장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 있는 말씀을 가지고요, 빈 배 위에 내린 은혜, 빈 배 위에 내린 은혜라는 제목을 가지고 하나님 말씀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의 누가복음 오 장에 앞서서 누가복음 사 장에서는요, 예수님이 어떤 일이 있어야 하게 되면은 예수님께서 공생애 기간 전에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시고 그 시험에서 말씀으로 승리하시죠. 그 후에 예수님께서 공생애를 시작하시면서 많은 병자들, 또 귀신 들린 사람들을 쫓아내게 하시고 고쳐주셨습니다. 그러더니 수많은 사람들이 반응을 일어났습니다. 어떤 반응이 일어났을까요? 당연히 예수님의 인기는 올라갔습니다. 많은 사람들에게 예수님의 이름이요 높아졌습니다. 칭찬을 듣기 시작합니다. 그러더니 사람들이 예수님에게 말합니다. 주님, 어디 가지 마시고 우리 곁에 계십시오. 우리 옆에서 계속 말씀해 주시고 우리 옆에 계십시오. 이렇게 얘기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그 말을 듣고 그들에게 얘기합니다. 나는 갈 데가 있다고. 내가 다른 동네 가서도 이 복음을 전해야 된다고. 하나님의 나라와 복음을 위해서 내가 왔더라고. 그래서 나는 지금 현재 간다고. 여러분, 예수님은요 그랬던 것 같습니다. 예수님은 사람들의 인기에 따라서 자기 자신의 거취를 결정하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사람들이 환호해 준 자리에, 사람들이 인기 있는 자리에 거기에 머문 것이 아니라 예수님은요 늘 언제나 사명 따라 움직였다는 것입니다. 내가 가야 될 곳, 사람들의 인기 있는 자리가 아니라 사명의 자리라면 어디든지 예수님은요 그 사명의 자리를 갔더라는 것이죠. 저는 이것이 참 큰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우리들의 인생의 삶이 어떤 인생을 살아야 되느냐, 예수님처럼요 이런 인생을 살아야 됩니다. 칭찬 듣는다고 머물고 기분 나쁘다고 떠나고, 여러분 그런 인생은 사람 때문에 사는 인생입니다. 사람 말 한마디 때문에 자기 인생을요 사람의 말에 자기 인생의 모든 결정을 내리는 사람이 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저는 그런 인생이 아니라 여러분들이요 사명 때문에 살아가는 인생 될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들이 움직일 때, 머물 때, 그거는요 사람 말 때문에 움직이는 게 아닙니다. 사명 때문에 주님 가라 하시면 그때 가는 것이지, 내가 기분 나쁘다고, 내가 누구에게 칭찬 들었다고 그 자리에 머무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여러분, 근데 안타깝게도 여러분 교회는요 잘 이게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제가 지금까지 많은 교회를 거쳐와갖고 또 제가 이 교회에 부임하고 보니까 교회마다 항상 한국 교회는 그런 특징이 있습니다. 여러분, 어떤 특징인 줄 아십니까? 상처받은 사람이 많다는 얘기예요. 누가 상처받았을까요? 물론 목회자들에게도 상처를 받습니다. 목사님이 저 말을 왜 나한테 했을까? 그 사람한테 한 거 아닌데 꼭 자기 상황 속에 목사님이 나 들으라고 했다 이렇게 하면서 날아오는 화살을 스스로 가다가 막 꽂아버립니다. 어, 상처받았어 막 이렇게.
그리고 성도들끼리도 어떡합니까? 말 한마디 때문에 서로 상처받아서 여러분 원수지간도 이런 원수지간 없습니다. 여러분, 세상 사람들은요 그냥요 어떻게 하는지 아세요? 서로 상처받으면 술 한잔 먹고 털어버립니다. 근데 그리스도는요 술도 못 마시니까 어떡합니까? 죽을 때까지 어머 천국 가서 어떻게 얼굴 보지 막 그런 마음을 가지고 그냥 상처를 서로 주고받고 살아갑니다. 여러분, 여러분 교회는요 원래 상처받는 곳이에요. 여러분 교회는요 병원이에요. 병원이요. 누가 오는 곳입니까? 아픈 사람들이 오는 곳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나만 아픈 게 아니라 상대방도 아파요. 그러다 보니까 내 안에 아직 변화되지 않은 말들이요 때로는 그냥 거칠게 나와버립니다. 그러면 그거 가지고 상처받는 거죠. 그러나 여러분 그 상처 받았다 그래가지고요 여러분 그 상처 묵상할 필요 없습니다. 상처를 뛰어넘어야 되거든요. 근데 많은 대부분의 성도님들이 상처받으면 어떻게 하는지 아십니까? 떠나버립니다. 떠나버려요. 상처받아서 교회 떠나는 분이 한두 분이 아닙니다. 여러분 상처받아서 교회 떠나면 안 됩니다. 그 사람은요 사람 따라 움직이는 사람이에요. 누가 자기에게 좋은 말 해주면 거기 머물고 누가 자기에게 싫은 말 해주면 떠나버리고, 그런 사람은 사람 때문에 떠다니는 사람들이에요. 여러분 그 사람은요 상처받아 떠나면 그곳에 또 상처받고 또 떠납니다. 이게 상처받은 사람의 특징이거든요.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어떻게 하는지 아십니까? 교회 다니면서 때로는 상처를 받고 내 마음속에 듣고 싶지 않은 말을 들었을 때 여러분 그때 어떻게 됩니까? 더 하나님 집중해야죠. 더 예배드려야죠. 여러분 이 교회를 떠날 때는요 상처받고 떠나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 떠날 길은 다 하나예요. 하나. 사명 때문에 떠나야 돼요. 사명 때문에. 주님 가라 하시는 곳 때문에 가야 되지, 여러분 상처받고 떠나게 되면은 그 인생은요 사람에 따라 움직이는 인생이 될 수밖에 없다는 얘기예요. 예수님 보십시오. 오늘 본문에 예수님 떠나는 목적이 무엇입니까? 사람의 칭찬? 사람의 뭐 상처받아 떠났습니까? 아니란 얘기예요. 예수님은 사명 따라 움직이는 분이시지 사람의 말 한 말 따라 움직이는 분이 아니라는 걸 여러분이 오늘 본문을 통해서 여러분 확인하시는 가운데, 전 여러분의 인생이요 사람에 따라 움직이지 않고 사명에 따라 복음에 따라 움직여 나가는 여러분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많이 아프십니까? 많이 힘드십니까? 여러분들 기도하십시오. 더 하나님께 나가십시오. 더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가운데 여러분이요 그 상처가 내 인생의 보석이 될 때까지, 그 아픔이 내게 진주가 될 때까지 여러분이 하나님을 더욱 깊이 묵상하시고 여러분이 더욱, 더욱더 마음속에 하나님 말씀을 새로지는 가운데 여러분이 모든 상처를 이겨내고 사명에 따라서 주님 가라시는 곳에 여러분 떠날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정도 다 될 수 있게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은 사명 따라 움직였습니다. 오늘 누가복음 오 장은요 그렇게 사명 따라 예수님이 갔습니다. 근데 예수님이 간 곳이 어디냐면은요 사명 따라 가는데 실패한 자리로 가게 됩니다. 누구의 실패냐면요 한 인간의 실패 자리로 예수님이 찾아갑니다. 그 사람은 빈손이었습니다. 밤새도록 고기를 잡았는데 한 마리도 못 잡고요 빈손을 가져온 사람이었습니다.
실패자 인생이었습니다. 빈 배 인생이었습니다. 아무도 자기를 주목하지 않는 그런 자기 자신의 절대적인 위기에 있는 실패자, 그 사람을 찾아갑니다. 그가 누구입니까? 베드로예요. 베드로. 오늘 누가복음 오 장은요, 바로 그런 베드로와 예수님의 만남의 시작이 되게 됩니다. 여러분도 아시는 것처럼 베드로는 나중에 훗날 예수님의 수제자가 됩니다. 그리고 사도행전 가게 되면은요, 베드로가 이 초대교회의 수장이 됩니다. 그만큼 베드로는 위대한 하나님의 수제자예요. 주님의 수제자입니다. 근데 그런 수제자와 베드로의 만남이 오늘 처음으로 나오게 되는데, 참 아이러니한 거는요, 뭐냐면요, 이 베드로를 주목할 때 성경은요, 베드로가 어떠한 사람이었고, 그리고 다시 말하면 어느 집안에 누구 아들이고 어떻게 자라다가 어떻게 어부가 됐고 어떻게 살다가 어떻게 됐고, 이런 구구절절한 스토리를요, 성경 기록하지 않았습니다. 다시 말하면 성경은요, 그 베드로의 일대기를 적지 않았다는 얘기입니다. 베드로의 이야기를 어디, 어디서 적냐면은 그가 실패한 후에 예수님을 만난 그 순간부터 성경은 기록했다는 것이죠. 여러분, 이것이 성경의 기록 목적입니다. 이게 성경의 역사관이에요. 여러분, 이 땅에 있는 많은 위인들은요, 전기를 쓸 때 그가 태어날 때부터 이야기를 쭉 쓰게 됩니다. 그건 전기예요, 전기. 성경은요, 그러지 않습니다. 하나님 말씀은요, 어디에 관심이 있냐면요, 그가 예수님 만나기 전의 사건은요, 관심 없습니다. 그가 신분이 무엇인지, 그가 누구 집 아들인지, 그가 돈이 많았는지, 그가 공부를 많이 했는지, 성경은 그런 데 관심 없습니다. 하나님 관심은 어떻게 시작하는지 아십니까? 그가 언제 예수님 만났냐, 거기서부터 이야기를 시작한다는 얘기. 거기서부터 성경은요, 그의 이야기를 기록한다는 얘기입니다. 물론 성경의 인물 중에 태어날 때부터 기록한 사람도 있습니다. 근데 그런 거는 그 사람이 특별한 의무가 있을 때 그랬던 거예요. 그러나 대부분의 성경 기록을요, 어떻게 시작하는지 아십니까? 하나님 만난 그 순간부터 기록했다는 얘기예요. 베드로가 그랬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가 어떻게 사는지 알 수 없지만 실패의 자리에서 그가 예수님 만났더니 그의 인생이 사명자로 바꿨다는 얘기예요. 여러분, 이 본문을 통해서 오늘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무엇입니까? 주님 오늘 여러분들 그렇게 동일하게 말씀하기 원하신다는 얘기예요. 하나님은요, 예수님은요, 여러분의 과거를 묻지 않습니다. 과거를 따지지 않습니다. 묻지도 않고 따지도 않습니다. 이게 무슨 보험회사 광고 같은데 묻지도 않고 따지도 않습니다, 여러분. 그냥 다 가입됩니다, 여러분. 여러분, 과거 속에 얽매여가지고요, 실패 속에 사지 마십시오, 여러분. 예수님은요, 여러분 과거 안 물어요. 지금 나하고 만난 시점부터 예수님이요, 거기서부터 여러분 인생의 스토리를 쓰기 시작한다는 얘기입니다. 베드로 실패했습니다. 빈손이었습니다. 아무것도 없었거든요. 그러나 그가 주님을 만났더니 그 빈 배 인생이 어떻게 되느냐, 만선의 기쁨으로 채워지는 놀라운 기적이 임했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제가 여러분에게 꼭 당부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 예수님 꼭 만나셔야 됩니다. 여러분, 예수님 꼭 잘 믿으세요. 여러분, 예수님 잘 믿으셔야 돼요. 여러분, 예수님 믿지 않고요, 만나지 않고 인생 살게 되면요, 아직도 실패 속에 살아가는 거예요. 아직도 사람 말 한마디에 떠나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안 됩니다.
여러분 꼭 예수님 잘 믿고요, 잘 만나는 가운데 여러분의 역사가요, 그 예수님 만난 후로부터 쓰여져 나가는 가운데 여러분의 삶이 이 땅의 아름다운 예수님의 이야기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베드로, 그는 실패한 인생이었어요. 오늘 누가복음 오 장은요, 아마 여러분들이 아마 잘 아는 본문일 겁니다. 뭐 이 본문 가지고 여러분 얼마나 많이 설교를 들어봤겠습니까? 저도 이 본문 가지고요 설교 정말 많이 했어요. 근데 제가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을 보면서 묵상해 봤는데요, 뭐 이 내용은 뭐 그런 내용 많지 않습니까? 베드로가 빈 배였는데 주님이 빈 배에 들어오더니 만선이 되었더라. 그러니까 뭐 주님을 우리 가운데 모시며 살자, 뭐 이것도 좋은 메시지가 될 수 있겠죠. 또 하나는 무슨 말입니까? 주여 나를 떠나소서 새로운 소명과 사명을 발견했다. 뭐 이것도 괜찮습니다. 근데 제가 오늘 이 본문을 보면서 한 가지 묵상한 게 무엇이냐면, 이 전체적인 맥락 속에서 우리 본문이 무슨 말을 하고 싶은가, 제가 이 본문을 다시 한번 읽어봤어요. 계속 읽어보고 또 읽어보고 도대체 무슨 말씀하기 원하시는가 봤더니 제가 한 가지를 발견했습니다. 그게 뭐냐면요, 이 본문의 말씀은 베드로의 인생을 뒤집어 놓고 실패자를 성공으로 바꾸는 딱 하나더라고요. 그게 뭔지 아십니까? 말씀이라는 겁니다. 말씀. 오늘 이 본문에서는 말씀이에요. 말씀. 베드로의 인생 속에서 말씀이 임했더니 그가 변화됐다는 겁니다. 주님도 이 땅에 오신 목적이 말씀을 전하려고 왔더니 베드로를 만났다는 얘기예요. 결국 여러분 오늘 한 가지만 기억하고 가십시오. 말씀이라는 거, 말씀이라는 거. 여러분 본문 볼까요 한번요? 여러분 오 장 일 절 봐보십시오. 오 장 일 절입니다. 자, 오 장 일 절 말씀 읽겠습니다. 시작. 무리가 몰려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새 예수는 게네사렛 호숫가에 서서. 아멘. 지금 무리들이 예수님에게 몰려들었습니다. 왜 몰려들었을까요? 하나님 뭘 듣기 원해요? 말씀을 들으러 왔대요. 말씀을요. 말씀을 들으러 왔고 예수님은 말씀을 전하고 계셨습니다. 근데 전하는데 어떻게 했냐면 너무 많은 무리들이 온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바닷가에서요 배를 띄워가지고 거기에서 바다 한복판에서 이 무리들에게 말씀을 전하려고 그랬습니다. 이유가 뭐냐면은요, 그 당시에는 이렇게 마이크가 있는 것이 아니다 보니까 말을 하면 끝까지 잘 전달이 안 됩니다. 저 뒤에까지. 그러니까는 그때는요 보통 어떻게 하면요, 이 무리들이 모여 있으면 배를 띄워서 바다로 좀 가요. 가면은 그 당시에 낮에는요 바람이 바다에서 육지로 붑니다. 바다에서 육지로 바람이 불기 때문에 바다에 잠깐 배를 띄워놓고 말하게 되면요 이 소리가 육지로 크게 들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지금 현재 하나님 말씀을 전하기 위해서 그 자리에 섰고 더 효과적으로 말씀하기 위해서 이제 베드로의 빈 배를 본 겁니다. 그리고 어떻게 하느냐, 삼 절처럼 얘기합니다. 여러분 삼 절 말씀 한번 볼까요? 삼 절요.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한 배에 오르시니 그 배는 시몬의 배라. 육지에서 조금 떼기를 청하시고 앉으사 배에서 무리를 가르치시더니. 아멘. 여러분 예수님 뭐 했습니까? 배에서 어떻게 했다고요? 무리를요 가르쳤대요. 말씀을 전했대요.
여러분, 이 말씀을 전할 때 제일 말씀을 잘 듣는 사람이 누굴까요? 베드로일 겁니다. 베드로. 왜요? 그 배에서 지금 예수님과 자기만 있는 거예요. 지금 저 바닷가 쪽, 바닷가 쪽에 있는 사람보다 더 생생하게 주님 말씀을요, 베드로는 어떻게 했냐? 들었을 것입니다. 들었을 겁니다. 여러분, 이것이 중요합니다. 말씀을 듣게 되면 어떤 일이 생기냐? 얘는 변화되게 있거든요. 말씀을 들으면 우리 인생 가운데 힘이 나거든요. 말씀을 들으면 할 수 없는 꿈을 꿀 수 있거든요. 그래서 교회는 말씀을 힘있게 증거되면은요, 분명히 변합니다. 말씀을 힘차게 선포하는 교회는 반드시 변화되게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 있어야 될 자리는요, 말씀이 들리는 곳에 가야 돼요. 말씀이 들리는 곳에 머물러야 돼요. 여러분, 그런 곳에 가셔야 여러분들이 인생 속에 말씀이 여러분 삶을 변화시키는 능력이 될 수 있다는 거거든요. 베드로 말씀 앞에 가까이 갔습니다. 가까이 갔더니 말씀을 다 증거한 다음에 예수님이요, 베드로에게 이제 개인적으로 말씀하십니다. 뭐라 말씀하시냐? 사 절 말씀 볼까요? 사 절요. 사 절 말씀 봅시다. 사 절입니다. 시작. 말씀을 마치시고 시몬에게 이르시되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으라. 아멘. 이제 예수님이 어떻게 합니까? 예수님은 베드로의 빈 배 인생, 실패 인생을 알았어요. 그리고 일부러 베드로의 배에 올라간 겁니다. 그리고 무리들을 다 가리킨 다음에 베드로에게 직접적으로 얘기합니다. 깊은 데 가서 그물을 던지라고요. 여러분, 지금 깊은 곳에 가서 그물을 던져라. 이 베드로는요, 사실 이 말 앞에 순종하기가 되게 힘들었습니다. 근데 베드로가 어떤 반응을 보냈냐? 먼저 베드로의 반응을 한번 봅시다. 여러분, 오 절 말씀 볼까요? 이 베드로는 말씀 앞에 어떻게 했는지 오 절 읽습니다. 시작. 시몬이 대답하여 이르되 선생님, 우리들이 밤이 새도록 수고하였으되 잡은 것이 없지만은 말씀에 의지하여 내가 그물을 내리이다 하고. 아멘. 베드로가 뭐라 합니까? 밤새도록 수고했는데 못 잡았대요. 근데 그 다음 반전이 중요하죠. 말씀에 의지하여 내가 그물을 내리겠대요. 여러분, 베드로의 인생을 바꾼 한마디는 말씀을 의지하여입니다. 베드로가 행동한 주요 이유는 말씀을 듣고 행동했던 겁니다. 여러분, 이것이 중요하다는 겁니다. 근데 제가 오늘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 싶은 건 무엇이냐면요, 이 말씀이 들릴 때 반응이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말씀이 내 상황과 딱 맞아질 때는요, 그 말씀 앞에 아멘 안 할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여러분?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요, 지금 내가 너무 힘들어요. 암이 닥쳐오고요, 질병이 있고요, 눈물이 나요. 그래서 내가 오늘 말씀 읽었어요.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내가 크고 은밀한 네게 보이리라. 여러분, 내 상황이 지금 너무 힘든데 이런 말씀 딱 붙잡으면 어떻게 될까요? 아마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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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 번 할 겁니다. 왜요? 내 상황과 말씀이 딱 맞으니까. 예를 들면은 병원에 가보세요. 병원에. 병원에 가게 되면요, 얼마나 많은 아픈 환자인지 모릅니다. 제가 병원 같은 데 가가지고 심방하게 되면은요, 병원은요 그냥 많은 환자들이 많잖아요. 여러분, 병원에 있는 환자들은요 그냥 아무 성경을 찾아서 읽어줘도 약간 울어요. 그냥요. 예. 아무 말씀을 해줘도 그냥 다 아멘합니다. 왜요? 너무 힘드니까. 주님 말씀 아니면 살 수 없는 곳. 여러분, 그래서요 병실에 있는 사람은요 무조건 말씀 앞에 순종하는 자들입니다. 그래서 제가 우리 성도들 말씀 순종 안 하면은 여기 교회 올 때 환자복 입힐까 막 환자복도 입혀놔가지고 다 환자복 입어야 또 말씀 앞에 순종할 것 같은데, 여러분 환자복 입혀보면요 누구나 아멘합니다. 할렐루야, 믿습니다, 말씀대로 살겠습니다, 그렇게 해요. 여러분, 자기 상황이 너무 절명, 절대절명인데 말씀이 들려오잖아요. 아멘합니다. 제가 그래서 병원에 가가지고 우리 뭐 환우들 볼 때 막 열심히 기도해주고 뭐 제가 안수기도 해주고 뭐 말씀 나눠주고 성경 읽어줍니다. 그러면 좀 열에 몇 명은요 어떤 일이 생긴지 아십니까? 제가 그렇게 해주고 돌아서면은 옆에 있는 사람이요 저에게 물어봐요. 혹시 목사님이세요? 그럼 제가 목사님인데요. 그러면은 저도 혹시 기도해 줄 수 있습니까? 이렇게 물어봅니다. 물어보면 자기는 불교 신자예요. 불교 신자. 자기는 막 불교 신자인데 옆에 있는 환자가 목사님이 찾아가지고 기도해주고 뭐 말씀 읽어주니까 너무 위로가 된다는 거예요. 자기는 불교 신자인데 자기를 위해서 기도해달라는 거예요. 그럼 뭐 제가 무슨 뭐 안 하겠습니까? 좋은 복음 전도자 해가지고 그 사람 앉혀놓고 그냥 복음을 다 제시하고 예수 믿으라고 안 믿으면 막 줄을 틀어가면서 믿으라고 막 그러면서 막 결국은 복음 믿게 합니다. 예수 믿게 하고요. 그리고 막 기도 열심히 해줘요. 그러면 꼭 그런 분들이 끝나고 이 말합니다. 목사님, 나 병 나으면요 꼭 교회 갈게요. 거의 여름에 여름 다 이 말합니다. 그러면 여름에 여름 병 낫고 안 와요, 안 와요. 다 다시 도로 아미타불 돼버리더라고요. 그러니까요. 근데 제가 이게 병원 전도할 때, 병원 선교할 때 돌아온 사람이 있었어요. 진짜 불교 신자인데 병 나으면 오겠다는데요, 진짜 병 낫고 오신 분이 계시더라고요. 와, 대단하시더라고요. 그분 불교 신자인데 병 낫고 온 거예요. 근데 그분이 좀 덜 낫고 왔어요. 덜 낫고. 덜 낫고 근데 뭐냐면 약간 정신이 오락가셨어요. 그래서 그분 때문에 참 많이 힘들었던 그런 기억이 제가 나는데, 어쨌거나 여러분 상황이 말씀과 딱 맞게 되면요 그 말씀을 순종하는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병들었는데 기도하는 사람 누가 있습니까? 고난이 왔는데 금식 안 하는 사람 어디 있습니까? 여러분 고난 오면요 금식 자동으로 됩니다. 왜요? 입맛이 없어요. 입맛이요. 여러분 <laughs> 고난 와가지고 금식하다 말하지 마십시오. 고난 오면 입맛 없는 게 당연 아닙니까? 고난 오면 금식하고, 병들면 기도하고, 힘들면 목사님 찾아가서 말씀 듣고 기도받고. 여러분 이거 누구나 아니에요. 누구나. 왜요? 말씀과 상황이 너무 딱 맞기 때문이에요.
근데 문제는 뭔지 아십니까? 문제는요, 우리에게 말씀과 상황이 안 맞을 때가 더 많다는 얘기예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지금 베드로를 얘기해 볼게요. 베드로가 지금 어떻게 했습니까? 밤새도록 그물을 던졌어요. 고기 한 마리 못 잡았거든요. 베드로 어부예요, 어부요. 이 갈릴리 바다에서 손뼈, 잔뼈가 굵은 사람이에요. 어부 생활 짬밥만 몇 년인데 오늘따라 왜 그 고기가 안 잡히지? 여기 던지고 저기 던지고 밤새도록 그물 던졌는데 못해가지고 지금 돌아갔어요. 아침에 돌아와가지고 오늘 본문에 보게 되면은 내일을 다시 나가려고 그물을 다 씻었어요. 씻어서 말리고 있는데 예수님 지금 뭐라 합니까? 베드로야, 깊은 곳에 가서 그물 던지래요. 여러분 보세요. 상황하고 말씀이 안 맞잖아요. 그렇죠? 지금 나는 밤새도록 해봤다는 얘기예요. 안 해본 게 아니잖아요. 밤새도록 그물 던졌고 지금 내일 나가서 그물 다 씻어놓은 거거든요. 근데 다시 그물 거다가 물 던지래요. 그것도 깊은 곳에. 여러분 그 당시는 베드로가 살던 그 당시는요, 그물이요 좋은 그물이 아니어가지고 깊은 곳에 던져가지고 고기를 못 잡아요. 그래서 얕은 곳에만 그물 던지게 돼 있어요. 깊은 곳에 못 가요. 그물이 안 좋아가지고요. 근데 깊은 곳에 던지래요. 그것도요. 말씀과 상황이 안 맞는 거예요. 이게 상황은 안 된다고 하는데 말씀은 가래요. 지금 베드로가 그런 상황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에게도 그런 상황이 오지 않습니까? 강단에 하나님 말씀 선포됐어요. 그럼 어떤 분은 성도는 이랍니다. 아이고, 목사님 말씀은 현실을 너무 모르는 말이야. 목사님이 우리처럼 살아봐야 돼. 저렇게 사는 사람이 누가 있어? 그는 목사님이라 사는 말씀이지 나는 그냥 아이고 난 안 돼. 그냥 귀에 좋은 말씀만 듣고 가자. 이렇게 반응하는 분이 계시다는 겁니다. 하나님 말씀대로 사는 사람이 어디 있어? 그렇게 사는 사람이 바보지. 하나님 말씀은 옛날 얘기고 내 삶은 너무 현실적이야. 지금 무슨 상황입니까? 말씀과 상황이 안 맞는 거예요. 말씀과 상황이 안 맞으니까 우리는 어떻게 합니까? 말씀을 포기해버립니다. 말씀과 상황이 맞으면 그들 순종하는데요, 말씀과 상황이 맞지 않으면 얼마든지 우리는요 말씀을 버려버린다는 얘기예요. 여러분 이것 때문에 우리가 실패하는 거예요. 여러분 순종이라는 것은 상황이 딱 맞으면 순종하고 상황 안 맞으면은 그때그때 골라서 말씀 선택하라는 거, 그렇게 말한 적 없습니다. 주님. 우리 인생이 왜 계속 실패이고 왜 계속 빈그물인 인생이 아십니까? 우린 너무요 말씀을요 골라서 먹습니다. 골라서 선택을 해요. 상황에 딱 맞을 때만 아멘이고요, 내 삶에 조금이라도 말씀이 내 삶 가운데 나를 어렵게 만들고 손해보게 만들면은요 그 말씀을 거부해버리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 인생의 삶이 만선의 기쁨이 날마다 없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는 오늘 이 시간 여러분에게 도전드리고 싶습니다. 말씀이 들려옵니까? 그러면 그것이 여러분 상황과 안 맞는다 하더라도요, 말씀에 의지하여 내가 그물을 내리겠습니다라는 고백을 여러분 해나간 여러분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이 그 말씀을 의지하여 그물을 던질 때 여러분 주변에 있는 사람들 여러분 보고 뭐라 하는지 아십니까? 바보랄 거예요.
이상한 사람이 할 거예요. 지금 베드로가 말씀 들었어요. 그물을 다시 가져오네요. 같이 그날 저녁에 그물 던진 사람들이 베드로 뭐라 그랬습니까? 정신 차리라고. 지금 뭐 하는 거냐고. 밤새도록 그물 던져가지고 한 마리도 못 잡았는데 지금 이 사람 말 듣고 가서 이 사람, 이 사람 예수님 목수예요, 목수. 목수가 어부한테 지금 어업 지도를 하는 거예요, 지금 여러분. 말이 됩니까? 들을 만한 사람 말을 들어야죠. 다 아마 베드로가 그 그물 던질 때 주변에 있는 친구들은요 다 말렸을 겁니다. 가지 말자고, 무슨 소리냐고. 근데 베드로 어떡합니까? 그 모든 소리를 다 뒤로 하고 그물을 던지잖아요. 깊은 곳에 가서. 그랬더니 어떡합니까? 여러분 오늘 본문 육 절 칠 절 볼까요? 육 절 칠 절 말씀 봅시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렇게 하니 고기를 잡은 것이 심히 많아 그물이 찢어지는지라. 이에 다른 배에 있는 동무들에게 손짓하여 와서 도와달라 하니 그들이 와서 두 배의 채움에 잠기게 되었더라. 아멘. 여러분, 이게 말씀의 순종의 결과라는 겁니다. 여러분 인생 오늘 빈배입니까? 오늘도 인생 여러분 아무리 아무리 그물 던져도 헛 인생 살았습니까? 날마다 이곳에서 말씀이 선포되는데 그건 너무 먼 말씀이고 내 삶은 너무나 차시찬 현실이기 때문에 말씀 따로 내 삶 따로 여러분 살았습니까? 여러분 그렇게 살면 안 돼요. 오늘 이 베드로의 순종이 저는 여러분의 순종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한번 도전해보고 싶지 않습니까? 내가 정말 말씀대로 한번 살아봤더니 사람들이 미련하다 그러고 바보라 그러고 그렇게 살아도 되겠냐고, 그렇게 대한민국 사업하면서 세금 다 내고 정직하게 어떻게 돈 버냐고, 적당히 거짓말도 치고 사기를 치고 그렇게 살아야 대한민국 살 수 있는 거라고, 신호등 다 지키면서 어떻게 살 수 있냐고, 남 다 도와주면서 어떻게 살 수 있냐고, 약간은 약해야지 너무 정직하면 바보야. 이렇게 세상의 논리 속에 살아간 이 시대 속에서 우리가요 바보로 살아보는 겁니다. 말씀대로 살아보는 겁니다. 여러분 한번 도전해 보십시오. 여러분 인생 가운데 빈배가 채워지는지 안 채워지는지. 여러분 채워진다니까요. 여러분 이거 제 말이 아니고 하나님 말씀이에요. 하나님은요 말씀대로 살아보면 빈배를 채워준대요. 순종하면 채워주겠대요. 순종하면 만선의 기쁨을 주겠대요. 여러분 이 하나님 말씀 앞에 저는 여러분들이요 오늘 순종할 수 있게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이 현실과 다르다고요? 원래 말씀 현실과 달라요. 그렇기 때문에 순종이 필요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믿음이 필요한 거예요. 말씀과 현실이 다르기 때문에 거기에서 믿음을 보이는 것이고 그때 하는 게 진짜 순종이에요. 납득이 되고 다 이해가 되고 공감이 돼서 따른다고요? 그건 순종 아니에요, 여러분요. 그건 내가 납득된 거예요. 순종은 내가 이해가 안 되고 납득도 안 되고 전혀 말씀이 나와 상관도 없는데 그 절대절명의 위기 속에서 말씀대로 살아보겠다고 행동하는 거, 그게 진짜 순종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인생에 저는요, 오늘 이 베드로의 이 모든 만선의 기쁨이 여러분 기쁨 되어서 여러분 빈 배 가지고 울지 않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순종하는 자만이 누리는 이런 열매를요, 여러분 누리고 살아가십시오. 하나님 말씀은요, 지금도 살아계세요. 그 말씀은 지금도 순종하는 통해서, 자를 통해서요, 역사를 이뤄갈 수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근데 예수님이요, 베드로의 인생 속에 이 만선만 주는 걸로 끝내는 것이 목적이 아니었어요. 이것만 줬다 그러면은 예수님이요, 그냥 위대한 성인일 것입니다. 만선의 기쁨을 준 다음에 예수님이 원래 주고 싶은 게 하나 있었어요. 그게 뭔지 아십니까? 베드로에게요, 사명을 줍니다. 사명. 여러분, 오늘 본문의 말씀 여러분 팔 절 말씀만 읽어볼까요? 팔 절요. 팔 절을 읽어봅시다. 팔 절입니다. 시작. 시몬 베드로가 이를 보고 예수의 무릎 아래 엎드려 이르되 주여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으로소이다 하니 아멘. 여러분, 이게 베드로의 위대한 점입니다. 인생 가운데 여러분 만선이 채워졌을 때 하나님은요, 그 만선 속에서 주님이 왜 내 인생에 만선을 줬을까를 생각하라는 겁니다. 생각하라는 거예요. 베드로는 지금요, 이 많은 물고기를 자에게 준 그 주님이 누구인가 생각합니다. 그리고 얘기합니다. 이분 주님이시구나. 주여, 나는 죄인입니다. 나를 떠나세요. 그때 주님이 어떻게 합니까? 베드로에게 내가 이후로부터는 내가 사람을 낚는 자가 아니라, 아니 고기를 낚는 자가 아니라 사람을 낚는 어부로 만들어주겠다. 그 사명을 베드로가 발견하게 됩니다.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들 가운데 인생 속에 하나님이 뭘 채워줬습니까? 그때 여러분 앉아서 고기 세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 몇 마리 벌어나 세는 거 아닙니다. 여러분의 건강을 주시고 여러분의 복을 주시고 여러분 자녀가 잘 되고 여러분 사업이 창창하고 여러분 성공했을 때 그때 앉아가지고 고기 세는 게 아니고요, 왜 하나님 나에게 이걸 줬을까 생각하셔야 돼요. 왜 하나님 나에게 건강을 줬을까? 왜 하나님 나에게 내 사업을 잘 되게 했을까? 왜 하나님 우리 자녀에게 복을 줬을까? 그걸 생각해서 그 속에서 사명을 발견하는 거, 그게 바로 우리들이 해야 할 일이라는 얘기예요. 베드로는요, 거기 앉아가지고 물고기 안 셌습니다. 몇 마리 먹었나 안 셌습니다. 그 자리에서 영적인 가치를 발견했던 거예요. 영적인 가치를 발견했더니 나중에 어떻게 결단합니까? 배와 그물을 다 버려두고 예수님을 따라갔던 거예요. 여러분, 우리들의 삶이 그런 삶이 되어야 됩니다. 여러분 삶이요, 날마다 사람 말 한마디 듣고 사람에게 상처받아서 그 사람 때문에 여러분 따로 떠돌아다니는 인생이 아니라요, 여러분, 여러분 빈 배 인생 속에 주님을 모시고요, 그 주님이 만선해 주신 기쁨을 주실 때 왜 나에게 이런 복을 줬는가를 여러분 세어보, 세어보지 마시고 그 몇 마리가 물고기 세지 마시고 그 안에 사명을 발견하십시오. 여러분 삶이요, 사명 때문에 떠나가는 그런 인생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은요 지금도 살아계세요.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는 것은 말씀도 지금 살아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은 살아있기에 오늘도 여러분의 심령 속에 하나님은요 여러분에게 도전을 줍니다. 순종하라고요. 선택하라고요. 깊은 곳에 그물을 던져보라고요.
여러분 모두 다가 이 말씀 앞에 오늘 도전받아서 여러분 삶이요, 이 땅에 불가능한 앞에서 울지 않고요, 거기에 실패 자리에 가서 다시 그물을 던지는 가운데 여러분 삶이 날마다 기쁨의 만선을 얻어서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사명의 길을 가라는 저 여러분 다 될 수 있기를 여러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